공동체와 함께하는 이십오 일간의 성탄 묵상.
오 거룩한 밤별들 반짝일 때 거룩한 주 탄생한 밤일세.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죄인을 놓으시려
우리를 위해 속죄하시려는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 경배하라. 천상의 기쁜 소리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그 밤 주 예수 나신 밤일세. 오 거룩한 밤별들 반짝일 때 거룩한 주 탄생한 밤일세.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죄인을 놓으시려 우리를 위해 속죄하시려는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 우리를 위해 속죄하시려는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 천사의 기쁜 소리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그 밤 주 예수 나신 밤일세. 천사의 기쁜 소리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그 밤 주 예수 나신 밤일세. 그 밤 주 예수 나신 밤일세.
아멘. 공동체와 함께하는 이십오 일간의 성탄 묵상, 오늘은 열여덟 번째 날입니다. 베들레헴이 굳이 중요한 이유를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장 육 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베들레헴은 보잘것없는 지역이었습니다. 선지자 미가가 활동했던 주전 칠백 년 전후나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그때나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베들레헴이 성지순례 코스로 아주 유명해졌지만 미가 선지자 시대와 예수님 당시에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지자 미가는 그의 예언에서 베들레헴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마태는 미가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그의 전적인 동의를 표하고 있습니다. 왜 미가 선지자와 마태에게 베들레헴이 중요했을까요? 베들레헴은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어디를 봐도 별것 아닌 동네 아니겠습니까? 사실 베들레헴이 중요한 이유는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메시아가 태어날 장소로 구약성경에 지목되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과연 메시아는 실제 베들레헴에서 출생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약 십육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아주 작은 마을 베들레헴은 전혀 주목받는 동네가 아니었습니다. 특산물이 나오는 곳도 아니었고 무역이나 교통의 중심지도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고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약시대나 예수님께서 나실 때까지도 전혀 주목받지 못하는 하찮은 고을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미가 선지자는 일찍이 그 작은 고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온다고 예언합니다. 미가 선지자가 예언했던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는 누구입니까? 그분은 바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만물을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나셨기에 이 작은 고을은 더 이상 별것 아니거나 하찮은 존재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잠시 눈을 돌려보길 원합니다. 우리 인생이 소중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가 고귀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났기 때문입니까? 우리가 소중한 존재로 추앙받을 만한 요소가 있기 때문입니까? 혹시라도 그렇게 착각해서는 정말 곤란합니다. 우리 삶이 귀하고 값지고 의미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왕이시며 메시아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이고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몸된 교회가 소중한 이유는 머리 되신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아멘. 별것 아닌 마을 베들레헴이 중요해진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때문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고귀한 이유 또한 다른 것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아울러 큰 성 예루살렘이 아니라 작은 시골 마을 베들레헴에서 왕이 나셨다는 사실은 세상의 가치와 대조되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잘 보여줍니다. 이는 낮춤과 종됨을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 가치로 여기는 예수님의 통치 방식을 드러내줍니다. 그리스도 중심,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우리 개인과 우리가 속한 믿음의 공동체의 가치를 새롭게 이해하고 확인하는 성탄의 계절이 되길 원합니다. 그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근거 없는 세속적 자신감은 철저하게 낮아지고 거룩한 자존감은 새롭게 세움을 얻게 되는 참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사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희생하시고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저 한 사람의 죄인일 뿐입니다. 영원히 멸망받을 한 영혼일 뿐입니다. 그저 자신의 죄를 해결받지 못해 영원한 죽음을 예약한 이미 죽은 존재일 뿐입니다. 죽음이 예약된 처참한 존재를 죽음의 구렁텅이에서 끄집어 올려 영원한 생명길로 걸어가는 존귀한 존재로 구원하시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작은 고을 베들레헴에 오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비로소 존귀한 존재가 되었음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함께 묵상과 적용을 위한 질문을 하길 원합니다. 세속적 자신감과 거룩한 자존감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당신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몇 가지를 적어보길 바랍니다. 시간을 들이지 말고 바로 생각나는 것을 적어보길 바랍니다. 당신이 정말 소중한 이유는 무엇 때문이라고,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오늘 묵상을 통해 주시는 은혜와 감동을 자유롭게 기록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의 가치를 발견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거룩한 자존감을 갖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